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. 아, 무등일보고요. 광주 오피스텔 분양시장 싸늘 칠 곳 중 다섯 곳 청약 미달 뭐 이렇게 잡혀져 있습니다. 음, 지난해 광주 지역 아파트 분양시장 철기는 뜨거웠지만 오피스텔 청약은 미달이 속출하는 등 싸늘했습니다. 지난해 광주 분양된 오피스텔 칠 곳 가운데 다섯 곳이 청약 미달했고요. 금융결제가 아파트투에 공개된 지난해 오피스텔 청약 결과를 분석한 결과 전국 육십팔 단지 사십칠 곳은 모집 가구 수에 비해 청약 접수자가 적었고요. 열 곳 중 칠 곳이 청약에 마감 실패했습니다. 서울시에 공급된 십이 개 단지 중 칠 곳이 청약 마감 실패했고요. 반면 아파트 분양시장은 음, 어, 순위 내에 청약 마감을 했죠. 뭐 순위 내가 아니라 뭐 수십 대 일, 수백 대 일까지도 갔고요. 광주 오피스텔 시장 사장도 마찬가지입니다. 광주에서는 지난해 사월 광주시 월계동 첨단 트레비엔 <coughs> 에이치씨티 삼백팔십칠 실, 쌍암동 미르, 미라체 리버파크 사백육십팔 실, 북구 신영동 첨단 이 가구 대성베릴 오백오십구, 어, 충장 모아미래도 스위트엠 사백삼십구 실, 유탑 유블레스 사백팔십 실, 문화의 전당역 오펠리움 삼백이십사 실, 지축동 광산 엘리체 레이크시티 육백십 실 모두 칠 개 단지에 삼천이백육십칠 실이 청약을 받았는데요. 이 중 쌍암동 미르체 리버파크, 충장 모아미래도 스위트엠, 충장 유탑 유블레스, 문화의 전당 오펠리움 어, 다 뭐 미달했습니다. 어, 전국적으로 보면 오피스텔 평가를 제가 해드리는데요. 다 미달입니다. 어, 뭐, 어, 무슨 뭐 몇 대 일 했다 그런 것도 다 거짓말이고요. 어, 다 뭐 좀 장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이게, 이게 왜 그러냐면 계약자분들도 다 알아요. 어, 부동산의 핵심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? 어, 진정한 부동산은 땅이에요, 땅. 그래서 땅의 지분이 많은 것대로 부동산은 투자의 우선순위예요. 자, 땅, 나대지. 땅 위에 아무것도 없어. 이게 진정한 부동산의 왕자죠. 이 땅에는 보험을 들어줄까요? 안 들어줄까요? 보험을 안 들어줘요. 화재보험에서 들어줄 게 없어요. 근데 거기서 건물이 지어지는 순간 보험이 들어가요. 건물 화재보험이 들어가잖아요. 그 화재보험을 넣지 않는 이게 진정한 땅이고, 땅의 가치 상승률이 최고로 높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그 다음, 어, 땅의 지분이 많은 게 뭘까요? 우리 공장이에요. 공장, 공장, 창고.
보통 공장이 오백 평이거나 천 평이거나 땅을 가지고 있으면 거기에 몇 평 정도나 짓죠? 예, 오분의 일이나 뭐 육분의 일이나 사분의 일 정도밖에 건물을 짓지 않아요. 나머지는 막 주차장으로 씁니다. 그런 상태에서 이게 시간이 흐르면 가격이 많이 튀어오르죠. 어, 그죠? 이게 그 다음에 왜 그 좀 토지 이, 이 지분율이 많은 게 뭘까요? 어, 그 다음에 단독주택, 단독주택이 점포주택 같은 거 이런 게 많죠. 그래서 점포주택 같은 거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좀 되면은 이제 상가나 아, 아파트. 그 다음에 토지 지분율이 가장 적은 게 뭐예요? 오피스텔이에요. 그래서 사실은 정부가 아, 뭐 서민들 뭐 어찌고 저찌고 한다고 아파트에 대해서 굉장히 규제 정책을 가하는데, 사실 아파트도 뭐 그렇게 많이 오르는 게 아닙니다. 어, 봐보시면 어, 아파트도 사실 조금 오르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아파트가 제일 투자하기에 뭐 좀 쉽다고, 어, 그나마 가족이 살기 때문에 가격이 좀, 음, 그나마 좀 오르는 거고, 어, 오피스텔은, 오피스텔은 어떤 거죠? 예, 그렇죠. 일 인이 살기 때문에 대체제가 쉬워요. 경쟁 상품이 너무 많아요. 오피스텔이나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원룸형 뭐 상가주택이나 점포주택이나 다가구주택이나 다세대주택이나 어, 하여튼 면적 적은 것은 다, 그 다음에 소형 아파트, 어, 다 경쟁 상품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은 월세 빼먹는 것입니다. 시세 차익을 바라는 건, 물론 시세 차익이 납니다. 한 십 년 이상 가져가면 시세 차익이 나요. 한 십 년 가져가면 원 분양가의 한 두 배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통계적인, 그, 그 정확한 그 통계가 맞다라는 것은 아닌데요. 어, 어느 정도 얼추 그 정도 맞아 떨어집니다. 그래서 통상 분양하는 그 개발 회사들이 초창기에 오피스텔, 도시형생활주택 이런 게 일, 이, 삼 년 차까지는 가격이 빠집니다. 도리어 빠져요. 왜냐? 개발업자가 개발 이익을 많이 좀 책정한다고 봐야겠죠. 그래서 어, 사, 오, 육 년 가면 거의 다시 똔똔 되어지고 칠, 팔, 구십 가면은 금액이 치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럼 많이 왜 치고 올라가냐? 그죠? 돈이 많이 풀려서, 물가가 많이 올라서. 어, 그래서 부동산은 제가 헤지 기능이 있다고 그렇잖아요. 예, 헤지 기능에 의한, 어, 오름세다. 그래서 어, 이제 초보 투자자들은 많은 모실 것 같은데, 많은 부동산을 투자해 보신 분들은 그 오피스텔이 크게 시세 차익 상품형이 아니고, 내가 상가 같은 경우는, 음, 극과 극을 달리잖아요. 좋은 상가 하나를 뽑아 놓으면, 아, 이건 내 평생 그냥, 어, 어, 돈방석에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노다지 캐는 그런 개념인데, 상가를 잘못 사면 어떻게 해요? 어, 상가집이 된다고요. 상가집. 죽음의 집이 돼버려요. 이제 이런 거, 극과 극을 달리는 그 상가의 위험성을 하시는 분들이 또 금액도 아파트를 사기에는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오피스에 투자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오피스 상품은 이런 겁니다. 어, 그래서 항상 전국에 있는 모든 오피스텔은 다 미분양입니다. 미분양 아닌 게 없어요. 어, 미분양 났, 분양 났다고 이렇게 하시는 것도 어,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 무슨 뭐 H 건설사 무슨 S 건설사가 뭐 해가지고 뭐 해서 뭐 프리미엄이 초, 초피에 뭐 삼천 붙었네, 그런 거 다 가짜예요. 조작입니다. 어, 어떻게 조작한지는 아시죠? 분양대행사가 가볍게 조작하는 거예요. 그 다 미분양 나고요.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피스텔은 어쩌면은 어, 자기가 실거주할 게 아니라면 어떻게 되신다? 어, 오피스텔은 고층에 비싼 값보다는 아파트는 고층에 좋은 곳을 사면 더 비싸지는데 오피스텔은 뭐죠? 월세 빼먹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? 나중에 고층에 좋은 층이나 저층에 나쁜 층이나 월세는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하면 물건이 싸디싼 음, 낮은 상품을 산 게 더 좋아요. 거기가 쉽게 말해서 초창기에 조금 임차인 못 구하는데 나쁘게 가격이 좀 물건이 안 좋은 데서 가격을 사서 어, 월세를 좀 빼줘서 하고 이제, 이제 상가라든지 거기 시장이 좀 성숙화되면 나중에는 일, 이 층 월세나 어, 뭐 십 층, 십오 층 월세나 이십 층 월세나 오피스텔 가격이 다 똑같아져 버립니다. 다 똑같아져 버려요. 예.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설 연휴 이전 모델하우스 속 돌려볼까? 뭐 제목 잡혀졌네요. 설 연휴 기간에도 보이는 대우산업개발하고 독립 우방아이셸류 충장 유탐 노블레스 화정 한양립스 중외공원 모아미래도 첨단 쌍암 미르젯 리버파크 문화의 전당 오펠리움, 이거 다 오피스텔이네요. 모아미래도 스위트 M까지 총 여덟 곳이고요. 어, 뭐 이렇게 하시는 것 같네요. 어, 아파트도 조금 있고요. 투베이, 포베이. 예. 그리고 어, 저, 화정 이 구역에 예, 주거개선 사업 중단 손해배상 위기 뭐 잡혀져 있네요. 대법원이 절차상 하자를 이유로 서구 화정 이 구역 주거환경 개선 사업 시행 인가 등은 무효하다는 판결을 내렸어요. 어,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서구를 상대로 거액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아, 또 치고받고 싸우겠네요. 어, 뭐 그렇죠. 좀 답답한 문제가 되어질 것 같습니다.
그 다음 정창선 중흥건설 회장이 삼 년 안에 대기업 건설사를 인수하겠다 라고 이렇게 발표했네요. 정 회장은 현재 회사 자금 팔천억을 들어 여유가 있다. 올해 말까지 평택택지 개발 수익이 일조 삼천억이 추가되어 이천이십일 년까지 다시 일조 사천억 정도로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설명했고요. 중흥건설은 이렇게 확보한 사조 원으로 일조 원대의 건설사를 인수하고 삼조 원은 운영자금으로 쓸 계획이다. 어, 재계 이십이 오르면 재무제표를 든든한 국내 최고 건설사를 만들겠다며 본사는 광주에 계속 두고 지역경제와 협력업체에 큰 도움을 주고 싶다고 말했습니다. 아, 중흥건설이 예, 날로 좀 커지고 거의 있습니다. 이상 호남권 부동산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